제가 이런 일을 겪으면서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응원합니다 이런 분들도 있고, 대부분 99.999%는 거의 다 이제 상식적으로 얘기를 잘 공감을 해주시는데, 어떤 분들은 저의 상황을 이해하시면서도 그러게 왜 그 개를, 그 자를 거기서 그렇게 사람을 볼 줄 모르냐, 여자를 볼 줄 모르냐, 왜 괜히 그 자를 그렇게, 그러면 본인도 왜 그 자를 처음에 선택을 하고 그렇게 좋은 사람처럼 오해를 하고 그렇게 했냐, 사람 보는 눈 좀 길러라, 진작에 우리가 그 자가 아니라고 얘기할 때 좀 말 좀 듣지, 이런 얘기들을 좀 하세요. 예, 그거 괜찮습니다. 그런 얘기 하셔도 괜찮은데, 그게 참 흥미로운 게, 제가 그 자하고 랜선으로 살짝 썸을 탄 다음에 그 관계를 제가 끝내고, 제가 더 이상 그런 랜선 관계 싫다, 이렇게 썸 타는 것도 싫고 사귀는 거 싫다 하고 제가 헤어지자고 얘기를 한 시기가 바로 여러분들이 그 자는 별로다, 그 자랑 만나지 마라, 이렇게 노파심으로 저한테 얘기할 시점하고 동일하거든요. 근데 방송을 저는 미리 찍고 스포일러가 있다 보니까는 티를 안 내고 있다 보니 마치 제가 방송을 11화까지 하면서 막 상철이는 여자 볼 줄 모른다, 뭐 저런 여자랑 계속 저러냐, 왜 저런 여자 좋다고 저러냐 이러는 걸로 방송이 몇 달 전에 찍은 거를 보고 어이구 사람 볼 줄 모르네 이러는 걸로 남아있더라고요. 그 자는 방송 같이 한 사람이요, 나는솔로. 근데 여러분들이 딱 그 자를 싫어한 그 시점, 그 자를 별로라고 생각하는 그 시점하고 동일한 시점에 제가 관계를 끊었어요. 제가 먼저 끊었어요. 그게 9월 초, 9월 6일, 9월 6일이거든요. 9월 6일하고 9월 6, 8월 말쯤하고 9월 초 이때가 제가 관계를 그만하겠다라고 얘기할 때 시점이었거든요. 그자한테. 근데 그때가 저희 16기 112, 113회였었어요. 그때가 바로 이제 그 산전 수준이다 뭐다 하면서 이 랜덤 데이트에서 그렇게 좀, 광수님한테 그렇게 사건이 터졌을 때 랜덤 데이트에서 딱 그때 사람들이 비난을 했지 않습니까? 그자를. 버릇없다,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비난들을 하셨잖아요. 사람들이 불만을 가지셨잖아요. 그때 저도 DM을 많이 받아가지고 막 이런 사람 왜 좋아하십니까? 왜 그러세요? 뭐 이런 사람 별로예요 하면서 막 DM이 쏟아졌는데, 그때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제가, 예? 그때 제가 아, 이거 보니까 좀 아닌 것 같다 하고 더 이상 관계를 이어가기 싫다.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심정으로 똑같이 그렇게 했었다고요, 제가. 예. 회가 난 게 아니고, 근데 여러분들이 그 오해하는 게 저는 재미나서요. 왜냐하면 방송을 저는 몇 달 전에 찍고 미국에 와가지고 있는데, 방송은 몇 달 후에 나오면서 제가 막 그 안에서 그자한테 막 구애하고 막 좋아하는 감정을 보이고 막 이러는 모습들, 그런 모습들이 두 달 후에 나오고 있는데, 예. 그리고 이제 그 방송을 보면서 그 앞부분에는 또 그자를 좋게 많이 본 부분이 있었잖아요. 그게 한 3회 차인가? 그때는 다 좋게 봤잖아요. 무슨 케미가 좋다, 나랑 그자가 케미가 좋다, 뭐 이렇게 하면서 좋게 봤던 시기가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랜덤 데이트 때부터 이제 많은 시청자들이 이제 그자한테 실망을 하고 저한테 와서도 그런 자하고 엮이지 마라 이런 식의 뭐 도망차가 그때 제가 막 DM을 쏟아질 때인데, 그때요? 그때 저도 여러분들하고 똑같이 도망을 쳤어요. 도망차를 했다고 그때 제가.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장면, 그거를 오해를 이제 그만하시고, 그거를 이제 오해를 하시니까, 그게 저는 재미나서 얘기하는 겁니다. 마치, 여러분들이 어떤 분들 얘기해서, 그래, 왜 사람을 볼 줄 몰라고 그런 사람하고 엮여가지고 그렇게 좋다고 하고 그랬냐. 그거 오해하는 거. 그 여러분들이 이 기간, 그 시간차, 시간적인 그런 오해, 그리고 제가 방송 때문에 그 스포일러를 할 수 없어가지고, 그 대답을 할 수 없어가지고 방송 끝날 때까지 스포일러 때문에 아무 말 못하고 있었던 거, 이런 거가 겹쳐가지고 제가 마치 여자 보는 눈이 없어가지고 그런 사람들한테 뭐 그런 사람을 계속 좋아하다가 나중에 뒤통수 맞은 거, 끝까지 뭐 최근까지도 그 사람을 뭐 이렇게 좋아하다가 당하고 알았냐, 이런 식의 뭐 그런 말들이 있는데 그게 아니라고요. 그게 아니라고. 예.
113화 딱 그 전후 시점으로 해가지고 그냥 관계가 그냥 오빠 동생. 예. 근데 여러분들이 마치 제가 방송이 나중에 나오니까 방송 끝까지 제가 스포일러 때문에 말을 못하고 있는 걸 마치 제가 계속 방송 끝나는 시점까지 계속 제가 거기 이렇게 그런 방송에 나오는 상철이처럼 그런 감정을 가지고 있는 걸로 착각을 하시고 계속 그 방송을 보면서 그런 촬영 날짜와 그 방송을 찍고 11화까지 나오는 상황, 그리고 제가 스포일러 때문에 어떤 그거를 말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을 다 이렇게 감안해서 생각을 못하고 여자 볼 줄 모른다, 니도 여자 못 본 게 너도 죄다, 요런 얘기를 하세요. 그게 이제 좀 이제 그렇다. 고소는 제가 하고 있죠. 제가 고소인이고, 일단은 정상적으로 진행은 되고 있는데, 이런 뭔가 아무래도 저는 고소하는 입장에서 뭔가 더 좀 하려고 그러고 더 강하게 하려고 그러고 뭐 하나라도 빠뜨리지 않으려고 하고 이러는 상황이고, 그런 것들을 법적으로 법리적으로나 그런 방향으로 제가 최대한 노력해서 계속 푸시해야 되는 상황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상황에 있다 보면은 아무래도 제가 또 노력해야 될 점도 있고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법적으로 하고 있고, 저는 누구보다, 어느 누구보다 저는 방송 마치고 현생을 살고 싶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법적으로 이렇게 저한테 가만히 있는 저를 저런 식으로 삶의 데미지를 입히고 명예훼손을 하고 그러다면은 저는 여러분 여기서 그만 얘기해라, 16기 그만 얘기해라 하는데, 저는요 16기를 얘기해야 되면은 이 법적 문제가 이제 응당한 저자들이 응당한 처벌을 받을 때까지 16기 얘기를 해야 되면 할 거예요. 지겨워도 그는 그쪽 사정이고, 저는 끝까지 필요 언급해야 될 것들 끝까지 할 겁니다. 끝까지 할 거고, 제가 그래서 이게 참 웃겨요. 그 모든 저는 정황적으로 설명해야 하는 사람이거든요. 저는 명예훼손 피해자이기 때문에 저는 스토리와 그 정황과 의도와 이런 정황적인 설명을 통해서 그 음해하는 그런 내용들에 반박을 해야 되는 사람인데, 음해하는 쪽은 단어 하나, 맥락에서 뽑아낸 단어 하나, 그런 걸로도 어디다가 그걸 던져버리면은 저한테 피해가 와요.
예. 그러니까 단어 하나를 끄집어내 가지고 어디 올리고 공개하고 맥락에서 빼서 그렇게 하면 저한테는 피해가 고스란히 오는데, 저는 그것을 해명하기 위해서는 아주 길게 정황을 설명해야 되는 그런 제가 불리한 상황이거든요. 피해자 입장에서. 그런데 최근에 또 기사가 나와가지고 그냥 일반적인 저하고 그자에 관련된 그냥 기사인데 거기에 뭐 어떤 recap하는 형식으로 저가 뭐 어떤 문자가 오간 거에 대한 게 뭐 이러는 게 있었다. 맥락에서 딱 뽑아가지고 그 말만 딱 하니까 굉장히 제가 이상한 사람처럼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카카오톡 내용을 제가 박제시킨 거예요. 앞으로 여기 와서 계속 그거 보시라고, 다들 사람들. 그래서 그런 걸 박제한 겁니다. 저도 지겨워요. 저도 이런 거 얘기하기 싫고, 저는 방송 끝나고 동물 좋아하는데 좋은 기회가 와가지고 애니멀 바 거기서 고양이 보여드리고 너무 좋았어. 저는 딱 그렇게 그런 거 다 잊고 그러고 살고 싶었어요. 그런데 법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계속 얘기해야 되면은 할 거고, 어떤 그런 증거를 박제시켜야 되면 할 거고요. 할 겁니다. 그런데 그거를 가만히 있으라? 가만히 있을 수 없지. 지겨운 거, 내가 저를 뭐 팔로우하고 뭘 보는 사람들이 지겹고 안 지겹고를 저는 신경 쓰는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 나쁜 짓 한 사람들 그냥 저는 처벌받게 하는 게 지금 목적이에요. 지겨워서 언팔을 하건 그거는 그 사람들 문제고, 나는 이거를 해결해야 돼. 예, 해결을 해야 돼요. 공의에 맞게 나의 그 개인적인 그 이익에 맞게. 그래서 뭐 피로감이 든다 뭔다 상관없어. 피로감이 들어도 할 건 해야 돼요. 피로감이 들어도 상관이 없어. 저는 이런 잘못된 보도가 잘못돼서 왜곡되게 난 것들, 그리고 이렇게 저한테 유리한 상황이 돌아갈 때 그것을 알려야 되고, 그거 보셨죠? 저는 가만히 있는데, 오히려 피해자인 저는 가만히 있는데 더 나대잖아. 저쪽에서 더 피해자인 양 더 나대. 그런 식으로 해서 뭐 이상한 뉴스 나고 그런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도망쳐 할 때 여러분들 도망쳐 하고 DM 저한테 막 쏟아 부으실 때 이미 도망쳐 했을 때입니다. <laughs> 예, 시기적으로. 저 다 들어와신 분들 감사드리고, 옥순이도 또 이렇게 라방 들어와서 응원 고맙고, 고마워. 항상 고마워. 그리고